2만 원이요, 어머니. 2만 원. 25,000원짜리야, 25,000원짜리. 언니는 어디 가서 그래 신음소리를 배워왔디야. 나도 다른 데 가서 신음소리를
다른 데 가서 써먹어야겠어요.
뭐 어떻게?
하나 찍어드렸잖아요. 똑같은 거 두 개 찍으면
아, 뭐 도장 찍느라고 난리고.
하나에 10,000원.
왜 나 하는 거야?
어디서요? 한 군데 내가 하나
아, 도장 이제 끝이에요.
요거는 청국장 고기. 청국장 하나에 10,000원씩.
어서 찍어요. 오늘 세일해서 키로 8,000원.
달라 그래.
어디 가서 도장가 키로 8,000원에 못 사세요.
이게 하나에 얼마예요? 하나에 10,000원.
이거 얼마만큼 보관할 수 있어요?
냉동실에 넣으시면 6개월도 괜찮아요.
냉장.
어차피 냉동실에 넣어야 돼요. 그냥 방부제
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?
잠깐만, 헷갈리니까. 오늘 이따 물건 바꿔주셔. 여기 어머니 이거 하나. 이거 아까 이거 있어요. 다른 거 있어요. 이거 찍는 게 아닌데.
어디서 찍어요?
승인 일동.
어?
샀어, 다 많이 샀어.
오셨어요?
어떻게 되시는데?
숭이 이거 도장 어떻게 찍었어요?
아니에요, 그냥.
이거 다 찍어달라고 하니까 숭일동은.
뭐 주는데?
우린 자매결 맺었으니까.
샀는데 안 찍었는데?
뭘 주는데?
자세히 읽어보고.
아, 봤어요, 보기는.
뭔데?
뭐 선물 준다고.
여기서만 다른 데는 안 되고 여기하고 우리가 자매결연 맺은 거니까.
아, 누구 줘, 그냥.
누구, 예, 있으면 드리세요.
하나가 안 세 개를 찍어야 된다니까.
아, 찍어달라 그러면 되지.
<laughs> 누구 찍은 사람에서 같이
아까 우리가 다 샀어요?
예, 그냥 이거 하나 하고 삼겹살 하나. <laughs>
쌀 500g 하나 준대.
쌀 500g? 500g? 밥 많이 맛있게 해서 드세요. <laughs>
쌀 여기 쌀 기가 막히게.
이분 아까 저기
좀 빠지자.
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또한 축제장을 축하해 주시면서 참석해 주신 김영우 국회의원님, 또 우리 정종근 시의회 의장님,
아니, 선생님은 아무것도 안 샀습니까? 아무것도 안 샀습니까? 우리 이렇게 많이 샀는데.
우리 중구의회 의장님을 비롯하신 우리 내외 귀빈 모든 분들, 특히 우리 모기로푸시에서 이렇게 방문해 주신 우리 시장님과 방문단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내빈이기 때문에 일일이 거명을 드리지 않습니다. 아까 소개할 때 우리 키카스 클럽에 여러분들이 와주셨는데 소개를 못했는데 잠깐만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키카스 클럽. 예, 감사합니다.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, 우리가 이 포천시가 서울광장에서 우리 농산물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청정지역인 포천시에서 생산된 최고의 고품질 농산물을 우리 수도권 시민에게 선보임으로써 농산물의 가치를 높이고 또 이익을 높이 낼 수 있어서 좋은 그런 행사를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점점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축제 한마당에 참석해 주신 우리 시민 모든 분들은 우리가 준비한 농산물 많이 맛보시고 또 여러분이 느낌을 가져가셔서 포천을 많이 찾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특히 포천은 지금 나온 먹거리 외에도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곳입니다. 아시는 것처럼 광릉수목원, 우리 뷰식물원, 유식물원, 허브아일랜드, 또 아트밸리, 산정호수, 한탄강, 백운계곡 등 아주 관광거리가 많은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. 수도권 시민들 여러분들 열심히 사시면서 힘든 휴일에 포천을 찾으셔서 힐링하시기를 바란다는 말씀드리면서 축제장을 찾아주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가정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또 포천시 사랑이 더욱 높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개막 선언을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2014 농산물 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네, 금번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서장원 포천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다음은 축제 추진위원장이시죠. 양영호님으로부터 환영사를 청해 듣겠습니다. 단상위로 모시겠습니다.